사냥꾼이 되겠나, 사냥감이 되겠나, 잔달라는 영원하리.
자크라제트 장군의 방해 없이 당신의 동료들이 이쪽으로 날아올 수 있도록 손을 썼습니다. 이제 신호만 보내면 됩니다. 가시지요, 용사님. 제가 안내하겠습니다.
칼란지 공주님이 친절하게도 우리가 활용할 수 있는 오래된 차원문망을 알려주셨답니다.
거대한 봉인은 잔달라 제국보다 오래된 몇 안 되는 존재 중 하나라고 알려져 있습니다.
호드를 위하여.
안녕하신가?
오큘레스, 이 망의 활용법을 알아보세요. 호드 대도시로 이어진 보급로가 필요할 거예요.
아버지께서는 여기 왕실 금고에 많은 보물을 보관해 두십니다.
용사님, 잔달라의 신뢰를 잘 얻고 계신 것 같네요.
고대 길의 전당에서
원하는 게 있으십니까?
전 다른 일이 있어서 가볼게요.
당신의 나이트본 친구를 찾을 수
행운을
로아께서
있을 겁니다.
빌고요.
행운을 가져다 주시길.
둘러보고 나서 절 찾아오십시오. 할 일이 많으니 빨리 말씀하십시오. 당신의 옷이 적... 시간이 없으니 간단히 설명하죠. 전 북쪽 국경의 위협을 없애기 위해 원정대를 이끌고 나즈미르 늪지대로 갈 계획입니다. 당신이 우리 해군을 원한다면 이곳 줄다자르에서 제 아버지의 지원을 얻어야 할 겁니다. 왕실 조언자들은 당신을 해하려 하고 있지요. 한편 자크라제트는 볼둔의 사막에서 무언가를 꾸미고 있습니다. 그 음모는 제 백성은 물론 호드에게도 큰 위협이 될 거라 확신합니다. 동시에 모든 곳에 있을 수는 없습니다. 우선 목표를 선택하십시오. 지도를 확인한 다음 어떤 임무를 먼저 수행할지 결정하십시오. 백성의 안전을 위해서라면 뭐든 할 겁니다.